안녕하세요. 파크타운입니다. 네, 오늘은 판교밸리자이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모집 공고는 십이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예정이고요. 네, 모집 공고가 나오면 아파트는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오늘은 상가 오피스텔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오피스텔은 청약통장 없이 백 퍼센트 추첨입니다. 씨 원 블럭, 씨 투 블럭, 씨 쓰리 블럭으로 되어 있고요. 씨 원 블럭은 아파트 백삼십 세대, 오피스텔 백팔, 네, 씨 투는 아파트 백삼십, 오피스텔 백십이, 네, 씨 쓰리는 아파트 구십, 오피스텔 육십이 실입니다. 씨 원 블럭하고 씨 투 블럭은 오피스텔이 백 실이 넘기 때문에 네, 등기 후 전매고요. 네, 씨 쓰리 블럭은 오피스텔이 육십이 실이기 때문에 바로 전매가 가능합니다. 네, 판교 테크노밸리 칠만 사천 명 근무 중이고요. 네, 제삼 판교 테크노밸리는 십삼만 명 네, 근무 예정이고, 제이 판교 테크노밸리는 사만 명 근무 예정입니다. 네, 편의시설은 현재 인프라가 부족하나 네, 강남권, 네, 판교 분당 상권 이용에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네, 상가는 씨 원은 스물네 개, 씨 투는 열세 개, 씨 쓰리는 열네 개, 총 오십일 개입니다. 원 블럭, 씨 투 블럭, 씨 쓰리 블럭입니다. 분양가 궁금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자이 주변 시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호반이 있고요. 현재는 십이억에서 십삼억 정도 가격이 나갑니다. 네, 분당 판교 주거용 오피스텔이 인기가 많습니다. 네, 청약 통장 없이 주거용 오피스텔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자이가 이쪽이고요. 그 옆에 호반이 십이억에서 십삼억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위례 팔사 타입 현재 십일억에서 십삼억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얼마 전에 분양한 판교역 힐스테이트 전용 열여섯 평 프리미엄이 사억 칠천이며 현재 매매가는 십이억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오피스텔은 팔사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네, 주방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 환기에 우수한 구조입니다. 네, 오피스텔은 청약통장 순위 무관하며 네, 당첨이 되더라도 당첨자 관리, 재당첨 제한 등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중복 청약 가능하고요. 네, 오피스텔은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재당첨 제한, 주택 소유, 거주 요건, 당첨자 관리, 분양권 산정 해당 없으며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경쟁률은 몇천 대 일이 나올 듯 합니다. 네, 당첨자 선정 방법은 백 퍼센트 추첨이고요. 자이 홈페이지에서 할 예정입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밑에 더보기에 네, 내용을 넣어 놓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